자, 수특라이트 구 강 삼 번입니다. Under Roman law, 로마법 아래에서는, 그렇죠. 전치사 플러스 제일 앞에 나와서 지금 어, 전체 문장 강조하고 있고요. 로마법 아래에서는 there's time, 때가 있습니다. 어떤 때냐면 coming of age, the coming of age 가로를 묶으시면 성년이 되는 시기란 말이에요.
예?
성년이 되는 coming of age가 어른이 된다는 뜻이야. 어른이 되는 때가 있다는 거야.
Coming out of.
age 쓰면은 그래서 성년이 되는 때가 있습니다. Of a son, 아들들이 아들이 성년이 되는 때가 있다는 거야.
성년이 되다.
아, 괜찮아.
왜 of를 쓰죠?
아들이 아들이니까 그 사람 그 아들이 성년이 되는 어떤 그런 나이 때가 있다는 뜻이니까 아들이 뜻이니까 of를 써. Of는 뭐뭐의 뜻이니까 누구누구의 아들의.
아들의 성년이 되는
그치? 어떤 한 아들의 어떤 성년이 되는 때가 있다는 거야. 로마법 아래에서는.
네.
그러나 but 세모 바로 반박 들어가죠. 성년이 되는 시기가 있긴 하지만 그러나 음, 그 age 어때? 나이는 어떤 나이입니까? When this took place, 이것이 발생하다. took place happen 뜻이죠. 발생하다. 이것이 발생하는 나이는 어떻습니까? Was not fixed. 고정된 게 아니습니다.
호호.
그렇죠? 뭐 하는 것처럼 as는 뭐처럼의 뜻입니까? 그렇죠? as 다음에 뒤에 완전한 문장 나오면 때 때문에 뜻이고 as 다음에 주어 동사 나와서 완전치 않으면 어떻습니까? 뭐처럼 뭐뭐 하듯이
못 써. 아.
뭐뭐 하듯이 뭐뭐처럼의 뜻이죠. 뒤에 불완전한 문장, 즉 목적 없는 문장이 나오면 뭐뭐 하듯이처럼의 뜻입니다. 우리가 어때 짐작하는 것처럼 우리가 assume 가정하는 것처럼 그렇게 어때 그 나이 이것이 발생 이것이라는 것은 성년이 되는 나이죠. 이것이 발생하는 나이가 고정된 건 아닙니다. 성년이 되는 시기가 로마법 아래 있긴 있지만 중요한 것은 이것이 고정된 게 아닙니다. rather 나왔으면 조심. rather 세모 문장 삽입 조심.
네.
들어갈 자리 조심.
Rather.
하지만 그 대신에 항상 rather가 나오면 앞에 not이 나와야 돼요.
Not.
영어에서는 rather나 뭐가 등장하면 rather 나 instead 등장하면 영어에서 instead 때 수능 독해에서 반드시 그러는데 rather나 instead 등장하면 반드시 앞에는 뭐가 있습니까?
원서프.
not이 있어요. 왜? 이거 하지 않고 대신 이거 했다 이런 뜻이니까.
에이.
자, 그래서 뭐가 됩니까? 그렇죠? 고정된 게 아니고 대신에 고정된 게 아니고 대신에 뭐겠습니까? 아빠들이 has the discretion, 재량권이 있어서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권리 있어서 재량권이죠. 재량권이 있습니다. 이 나이지 뭐뭐 할 때 있어서 setting the time, 시기를 정하는 데 있어서 of his son's maturity, 아들의 성숙한 시간의 시기를 정하는 데 있어서 아들의 성숙하다는 시기는 바로 뭐게 성인 시기, 성인이죠. 이 아들이 성숙하다는 시기를 정하는 재량권을 누가 있었습니까? 아빠가 갖고 있었단 말이에요.
아버지.
아빠가 무슨 권리가 있었냐면 아들이 성숙하게 되는 어떻습니까? 그렇죠? 그 시기에 대한 재량권이 있었다는 겁니다. 로마법 하에서 어때? 정해져 있는 시기가 있었지만 고정된 건 아니고요. 고정되지 않고 어떻습니까? 그렇죠? 부모가 결정하는 거야. 우리 아이가 어, 이쯤 되면 성숙했다. 이 성숙하다는 시기를 결정하는 데 있어서의 재량권이 누구한테 있었습니까?
아버지.
아빠한테 있었다는 겁니다.
Father.
로마의 아이들은 become an adult. 뭐가 됩니까? 성인이 됩니다. 그렇죠? At the sacred family festival. 신성한 어떻습니까? 성스러운 가족 축제에서 성인이 돼요. 자, known as 알려진 뜻이죠. 뭐뭐로서 알려진? Liberalia라 알려진 어떻습니까? 그렇죠? 가족 축제에서, 그러니까 가족 잔치에서 뭐합니까? 그렇죠? 성인이 된다는 겁니다.
Liberalia.
가족끼리 뭐합니까? 잔치를 한다는 거죠. 가족 잔치에서 아이를 성인으로 뭐 해줍니까? 인정을 해준다는 이야기죠. 맞나요? 가족 잔치에서 뭐가 됩니까? 로마의 아이들은 그래서 성인이 됩니다. 어때? 신성한 가족 잔치에서 알려져 있는 Liberalia라 알려져 있는 피피지 않습니까? 그렇죠? 이렇게 알려진 어떤 자격이 있습니까? 이렇게 알려진 가족 잔치, 신성한 가족 잔치에서 어른이 됩니다. 근데 이 Liberalia는 뭐냐면 held, 열려진, 또 피피 나왔죠? 두 번 다 피피 나옵니다. 해년마다 열립니다. The seventeenth of March. 삼월 십칠일에 어떻습니까? 매년 열리는, 됐죠? 매년 삼월 십칠일 날 열린다는 거죠. 매년 삼월 십칠일마다 열리는 어떻습니까? 그렇죠? 이 잔치, 그렇죠? 이 어떻습니까? 그렇죠? 그런 어떻습니까? 그렇죠? 가족 잔치에서 로마의 아이는 어떻습니까? 어른이 된다는 겁니다. 됐죠? 자, 시기에 대한 설명을 드렸고요. 그리고 언제 그것이 선, 어떻게 선포되는지까지 나왔습니다. 그래서요, at this time, 이때는, 이때 아이는 어떻습니까? 그렇죠? Was formally 인정받습니다. As son, 아들로서 인정받죠. 그리고 heir, 후계자로 인정받습니다. 수동태니까 공식적으로 어떻습니까? 이때 인정을 받는 겁니다. At this time. 이 가족잔치에서, 리벨라 가족잔치에서 어떻습니까? 그렇죠? 공식적으로 아들이자 후계자로 인정받습니다. 아버지에서. 그리고 받지요. 뭘 받습니까? Plain toga란 말이죠. 우리 알지 않습니까? 그렇죠? Plain toga 뭔지 알죠? 로마 사람들이 입는 옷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아, 긴 옷 이렇게 나팔 나팔.
그렇죠? 이렇게 예, 앞팔에서 이렇게 다니는 이렇게
디오니소스 이렇게 그냥.
맞죠? 이렇게 주름진 옷 있지 않습니까? 토가. 이걸 toga라고 하는데 plain toga란 말은 plain 동그라미죠.
너 뭐야, 이씨.
자, 무슨 toga를 입냐면 어, 무늬가 없는 거야. Plain toga니까. 그냥 어떻습니까? 그죠? 어, 아무 표시가 없는 무늬 없는 토가 있죠. 우리 로마 사람들이 입는 옷 있지 않습니까? 그죠? 별로 무늬가 없지 않습니까? 그죠? 아무런 무늬가 없는 그런 plain toga를 입습니다. That 성인들이 입는 토가를 입습니다. In place of, 뭐 대신에, 그 토가 대신에. In place는 뭐 대신에 뜻이죠? 그 토가 어떤 토가입니까? With narrow purple band가 있단 말이에요. 그죠? 길다란 어떻습니까? 보라색 띠가 있는 길다란 보라색 띠가 있어요. At the foot of it이니까 어디에 띠가 있습니까? 그죠? 맨 아랫부분에 아랫부분에 뭐가 있단 말이에요? 토가 옷이 있으면 아랫부분에 뭐가 있습니까? 보라색 띠가 있단 말이에요. 이렇게 보라색 띠가 있으면 아직 애들이 입는 토가고요. 이 보라색 띠가 없이 나온 옷은 어떻습니까? 알지 않습니까? 그렇죠? 이 망토같이 생긴 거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토가 있죠? 여기에 어떻습니까? 아무런 무늬가 없는 이 옷은 어떻습니까? 성인으로서 이 토가를 새로 입는 겁니다. 보라색 띠가 있으면 그것은 아직 어른이 안 됐다는 증거고요. 됐습니까?
오케이.
오케이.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그는 받게 됩니다. 그렇죠? 무늬가 없는 토가를 받습니다. 성인들이 입는 in place 대신에 어떤 토가 대신에 어때? 조, 좁은 보라색 밴드 띠가 있는 at the foot of it이니까, 그렇죠? 아래 맨 아랫부분에 띠가 있는 것 that children 아이들이 입는 그 토가 대신에 어떻습니까? 무늬가 없는 토가를 이제 어른 됐다는 징표로 받게 됩니다. He was then 그 다음에 그는 인도되어집니다. conduct 인도하다 뜻이죠. 아십니까? Conduct는 누구를 데리고 가는 게 인도하다 뜻이 conduct입니다. 아세요?
음.
그래서 여러분들 conductor라고 쓰면 뭐가 있습니까? 지휘자가 conductor잖아요.
인도 사람.
저, 전체 오케스트라를 인도하는 사람이 보통 conductor지 않습니까?
사와디카 비하인드.
그죠? 지휘자가 conductor거나 버스에서 어떻습니까? 그죠?
고군가.
표 받는 차장을 또 conductor라고 그러는데 어쨌든 conductor가 그런 뜻입니다. 그죠? 그래서 인도, 여기서 동사로 쓰면 인도하다. 그는 그 다음에 인도되어집니다. 가족, 친구들과 어떻습니까? 친, 어, relations니까 친척들에 의해서 인도됩니다. 정확히 relative겠죠? 친척들에서 인도됩니다. 어디까지? 광장까지. 그러니까 여기서 어때? 잔치하고 가족 잔치를 집에서 하고 어떻습니까? 어디로 갑니까? 광장으로 데리고 간단 말이에요. 이야기가. 그리고 어떻습니까? 거기서 공식적으로 거기서 어때? Public life에 공적인 어떻습니까? 공공 public life에 소개되어집니다. Was 생략된 거고요. 광장까지 데리고 와서 어떻습니까? 그렇죠? 우리 아이가 성인이 됐습니다라고 공적으로 또 사람들 앞에서 이렇게 어때? 선포하지 않습니까?
아, 성이 됐습니다.
됐나요? 애를 데려가서 어떻습니까? 저 잔치를 하고 성인 잔치 한 다음 어떻습니까? 광장에 데려가서 어떻습니까? 아이한테 public life 있지 않습니까? 사람들 앞에서 이제 인정받는 자리를 갖게 된다는 겁니다. 이해되십니까?
네.
예, 이렇게가 됐습니다. 로마의 성인식 이야기고요. 까다롭지 않은 이야기입니다.
쌤.
간단한 이야기니까 어렵지.